2026년 전 세계 음악 시장에서 K-팝의 위상이 다시 한번 새롭게 쓰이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하이브 HYBE 소속의 다국적 K-팝 그룹 캣츠아이, 캣츠아이가 있습니다. 이 그룹은 빌보드 핫 100 차트에 무려 3곡을 동시 진입시키며 K-팝 역사상 방탄소년단, BTS, 블랙핑크, 뉴진스에 이어 또 하나의 기념비적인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번에 진입한 곡들은 각각 Silver Moon 6위, Edge of Eternity 12위, Feline Fantasy 19위로 단순 진입을 넘어 상위권에 안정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타이틀곡 Silver Moon은 발표 첫 주에 미국에서 디지털 다운로드 25만 건, 스트리밍 7,200만 회를 기록하며 폭발적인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이들의 성공은 방시혁 프로듀서와 하이브의 면밀한 글로벌 전략 덕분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방시혁은 K-팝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 각국의 문화적 요소를 영리하게 결합해 전 세계 청취자를 사로잡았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캣츠아이는 AI 기술과 메타버스 플랫폼을 활용한 팬덤 참여 방식을 적극 도입해 팬들과 소통하며 새로운 트렌드를 창출했습니다. 팬들은 그룹 공식 앱을 통해 곡의 리믹스 스타일을 투표하거나 가상 공간에서 멤버들과 라이브 인터뷰를 즐길 수 있습니다. 캣츠아이가 달성한 이번 빌보드 핫 100 triple 진입은 단순한 기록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K-팝이 더 이상 비주류가 아닌 세계 음악 시장의 중심축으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주는 사례이자 K-팝과 글로벌 팬덤이 함께 새로운 음악 소비 문화를 창출하는 중요한 단계로 평가됩니다. 하이브와 방시혁은 계획 초기 단계부터 데이터에 기반한 글로벌 전략을 구축했습니다. 미국, 일본, 브라질 등 주요 지점을 타겟으로 설정했으며 이를 바탕으로 Silver Moon 같은 힙합, 트랩 스타일 곡을 제작해 미국 내 주류 트렌드를 반영했습니다. 또한 멤버 개개인의 개성과 매력을 극대화하며 다양한 문화 배경의 팬들에게 깊은 공감을 얻었습니다. 캣츠아이의 성공은 팬덤의 역할에서도 빛났습니다. 팬덤 페일리나는 전 세계 5개국 이상에서 활동하며 소셜미디어를 중심으로 글로벌 팬 네트워크를 형성했습니다. 최근에는 멤버들과 실시간 소통하는 라이브 스트리밍 이벤트에서 1억 2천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팬과의 유대를 강화했습니다. 경제적 측면에서도 캣츠아이의 기록은 큰 파급력을 발휘했습니다. 2026년 상반기 한국 음악 수출액은 전년 대비 18.7% 증가한 약 150억 달러에 이르렀고 하이브의 주가 또한 상승했습니다. 캣츠아이의 성공은 K-팝 산업의 글로벌 확장 가능성을 재입증하며 다른 기획사들에게도 새로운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캣츠아이는 K-팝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 기반의 글로벌 전략, AI를 활용한 혁신, 그리고 팬덤과의 적극적인 소통은 단순한 차트 기록을 넘어 세계 음악 산업의 구조적 변화를 예고합니다. 이에 대해 국제 음악 분석가들은 캣츠아이는 문화, 융합과 창의성을 결합해 글로벌 팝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2026년 현재 캣츠아이는 단순히 K-팝의 아이콘을 넘어 세계적 음악 플랫폼의 중심에 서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들이 펼쳐갈 또 다른 역사를 기대하며 저희 뉴스 채널도 계속해서 중요한 소식과 분석들을 다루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